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친구랑 스크린 치고 카페에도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카메라에 좀 담아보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고요. 판교로 가봅시다. 스크린 치러.
Hi.
너 달라진 게 있어?
뭐가 달라졌을까? 어디 갈지 정해야 돼.
어디 갈까?
뭐 가든가.
이번에 집터 코스 한번 가볼까?
그래.
어디가 집터 코스지?
커피 내기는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.
네. 오, 진짜.
오.
응?
예?
<laughs> 당황스러워.
네? Nice par.
나이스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첫 타부터 버디 너무 기선제압 심하시네. 오. 방금, 아니, 방금 스윙 지렸어.
처음 잘 들어갔는데?
방금 스윙 개 좋았어.
처음 잘 들어갔다. 좋은데? 오, 오, 오! 아! 야, 홀인원 나올 뻔했어.
진짜. 대박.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하나 정도 봤어요.
나이스 버디.
아이고. 오! 나이스!
오! 아니.
거리, 거리, 거리.
아, 좋았다. 야, 잘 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머리 풀까 먹어.
몰라, 성형 예쁘네.
그래?
무화과 케이크를 시켰어요.
정빈이가 사줬어요.
제가 졌거든요. <laughs> 1인 1케이크.
야, 맛있겠다.
그치? 무화과를 빨리 찍어줄게. 무화과 보여드릴게요.
짠. 어, 맛있겠다.
근데 나는 이런 감성샷을 잘 못 찍어, 사실 음식.
감성샷이랄 게 있나? 어, 나쁘지 않은데?
<laughs> 너 놀이기구 다 타?
다 타.
나 에버랜드가 다 탔었어.
아, 나 근데 자이로드롭 빼고 다 타.
어, 그건 롯데리아잖아. 아, 롯데. <laughs> 롯데월드잖아. 롯데월드잖아.
너 레슨 언제 해?
네.
공부해. 구독 빵명이야, 근데.
<laughs> 개인 레슨을 뭐 해야 되나?
소개.
만담부. <laughs> 내 인스타 띄워줘. 욕먹는 거 아니야? 너무 달라. <laughs>
나는.
먹방해, 먹방. 무화과 먹방.
스프 같아.
네.
마무리할까, 이제? 네.
안녕.
안녕. 다음에 리벤지로 만나요.
<laughs>